재구매 100% 대란, 이거 쓰면 깜짝 놀랄걸요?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트래블이지 T 휴대용 올인원 칫솔 블루. 여행이나 외출 시 칫솔과 치약 따로 챙기기 번거로우셨죠? 이 제품 하나면 해결되더라고요. 칫솔과 치약이 일체형이라 파우치에 쏙 들어가고 부드러운 모가 잇몸 자극 없이 깨끗하게 양치해주니 너무 좋던데요. 케이스 일체형이라 위생적으로 들고 다닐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한 블루 컬러라서 세련됐어요. 물기도 닦아 바로 케이스에 넣으면 되니까 관리도 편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여행용 맥세이프 휴대폰 거치대. 해외 출장이나 여행 시 스마트폰 들고 영상 보는 게 불편했다면 이제 걱정 끝. 강력한 마그네틱 자력으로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거치해주니 너무 좋던데요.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도 용이하고 다중각도 조절로 다양한 공간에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유모차, 비행기 기내 테이블, 차량 내부 등 어디든 부착 가능해서 활용성 최고. 견고한 메탈 소재로 내구성까지 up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뷰티피크 문걸이 전신 거울입니다. 좁은 공간에서 거울을 놓을 자리 찾느라 고민했는데 이 제품은 문에 간단히 걸어만 주면 되니 너무 좋던데요. 세련된 실버 프레임이 집안 인테리어와도 찰떡궁합이라 깔끔한 느낌 물씬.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되고 왜곡 없는 선명한 반사로 아침마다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. 설치도 공구 없이 5분이면 끝나서 혼자서도 척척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